안녕하세요. 병신암기 담희입니다. 오늘 외울 영단어는 바로 adapt 그리고 adopt 입니다. 일단 두 개의 뜻을 살펴보면 adapt는 적응하다, adopt는 채택하다, 입양하다 이렇게 됩니다. 네, 근데 이 두 개를 계속 많이 헷갈려 합니다. 그래서 이 헷갈려 하는 것을 어떻게 외우느냐, 하나만 알면은 다른 하나는 자동적으로 알게 되거든요. 그 두 개가 계속 헷갈려서 그렇지 두 단어를 못 외워서가 아닙니다. 그러면 이 한 단어를 어떻게 외우느냐, adopt를 O, 그러니까 O, 아이를 입양하다 해서 입양하다라고 외우고 입양된 아이는 채택된 아이기 때문에 입양하다, 채택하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그러면 adopt와 adapt 둘 다 자연스럽게 외우게 되겠죠. 그러면 이만 adiós.